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사각썰기 양배추 1kg을 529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좋아요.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 신선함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친환경 양배추채 200g. 아삭하고 건강한 양배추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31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유기농 인증받은 프리미엄 양배추로 건강한 이유식을 만들어주세요. 200g 1개 3480원으로 아이에게 신선하고 맛있는 한 끼를 선물하세요. 믿을 수 있는 유기농 양배추로 우리 아이 밥상을 더욱 풍성하게. 2위입니다. 신선한 샐러드를 위한 아삭한 양배추채 500g. 간편하게 샐러드에 활용하세요. 지금 바로 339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양배추로 건강한 식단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샐러드를 위한 양배추채 1kg 한 팩을 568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한 식감과 신선함이 가득한 양배추로 건강한 샐러드를 즐겨보세요. 지금.